평화와 풍요, 링크로 펼쳐지다. 마법처럼 당신의 삶과 꿈을 펼쳐줄 함께 창조 워크숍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십일부터 시작합니다.
어, 이거 에너지를 계속 제가 인맥, 독맥 그런 걸 돌리다 보니까 많이 제가 이렇게 활기 있어져 보인다고, 그리고 피부라던가 순환이 잘 돼서 그런지 그런 활력이 있어 보인다라는 말을 좀 많이 듣고 있습니다. 또 이 소주천 과정이요, 그냥 그런 명상이 아니라 에너지를 끌어들여서 제 안에 담는 그런 명상이다 보니까 건강에 참 도움이 돼서 저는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타오월드의 심뇌수련 프로그램인 소주천을 듣고 몸과 마음의 변화가 어떠한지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주천 과정에 대해 전부터 알고 계셨나요?
아니요, 전혀 몰랐습니다.
소주천 과정을 수련하면서 어떤 점이 가장 인상적이었나요?
기라고 하는 게 막연하게 듣기만 하던 기, 그리고 또 기를 돌리고 뭐 그런 단어들이 제가 직접 체험을 할 수 있었다는 게 가장 인상적이었어요.
소주천 과정을 듣기 전에도 명상에 관심이 있으셨나요?
거의 뭐 관심이 없었죠. 삶이 항상 바쁘게 살다 보니까 그런 시간 내는 게 어렵더라고요.
여러 과정을 타오월드에서 수강하셨는데 소주천 과정과 일반 다른 과정과의 차이점이라고 하면 어떤 것을 꼽을 수 있을지 간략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다른 과정들은 몸을 단련하는 쪽으로 많이, 그리고 에너지, 에너지를 모으고 또 몸을 단련하고 그런 물질적인 부분이라면, 이 소주천은 보이지 않는 어떤 순환들, 기의 순환들, 그런 과정이 많이 틀리더라고요. 보여지는 것과 보여지지 않는 것의 차이.
소주천 과정을 들으신 후에 몸의 변화를 내적인 부분과 외적인 부분으로 나누어 체험을 말씀해 주세요.
아, 네. 일단 외적인 부분부터 어, 말씀드리자면, 어, 이거 에너지를 계속 제가 인맥, 독맥 그런 걸 돌리다 보니까 많이 제가 이렇게 활기 있어져 보인다고, 그리고 피부라던가 순환이 잘 돼서 그런지 그런 활력이 있어 보인다라는 말을 좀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적인 부분은 어, 이게 천기지기를 다 끌어들여서 이게 단전에 놓고 그런, 그런 과정들이 평생 제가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잠깐이라도 어디서든지 원하면 명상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마음적으로 좋습니다.
이 수업을 들으시고 가장 큰 삶의 변화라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삶의 변화라면 제가 그 알지 못하던 어떤 기운이라는 거, 그리고 그냥 막연했던 어떤 부분들에 대해서 그거를 다 몸소 체험하다 보니까 아, 이런 게 그냥 진짜 있구나. 가장 좋은 것은 제가 원할 때마다 명상을 할 수 있다라는 게 잠깐 잠깐 이래도, 그리고 또 이 소주천 과정이요, 그냥 그런 명상이 아니라 에너지를 끌어들여서 제 안에 담는 그런 명상이다 보니까 건강에 참 도움이 돼서 저는 좋습니다. 정신 건강 또 육체적인 건강까지요.
소주천 과정 수강하시고 기순환을 경험하신 걸로 아는데 일반적이거나 쉬운 일은 아닌 걸로 압니다. 임맥과 독맥을 소주천 회로로 기를 순환한다는 것에 대한 본인의 간략한 이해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사실은 이거 수업을 세 번째 들어, 듣고 있거든요. 근데 정말 저는 <laughs> 이게 다 용어들도 다 새롭고 그러다 보니까 첫 수업, 첫 번째 수업에서는 이해가 좀 어려웠어요. 그래서 제가 재수강을 했었고, 재수강 때 조금 막연하게 알게 돼서 이제 세 번째 수강까지도 또 재수강을 했는데, 하늘의 기운과 땅의 기운, 그러니까 천기와 지기를 끌어잡아 당겨서 내 몸에서 돌려서 내 단전에 이렇게 담아두는 그런 과정들이, 어, 그런 과정들에서 내 몸, 몸에서 일어나는 그런 파장, 그런 기운들을 알알이 다 제가 느끼다 보니까 굉장히, 예, 그런 것들이 좋았었던, 도움도 많이 되고, 그리고 평생 그냥 제가 이걸 활용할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끝으로 타오월드에서 수련하는 포브레인 생활수행에 있어 심내 수련인 소주천 수련의 중요성에 대해 간략히 말씀해 주시면 소주천 과정을 듣기에 앞서 망설이시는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될 듯 합니다.
무조건 저는 이거를 좀 들어보시라고, 임맥, 독맥, 그 기순환하는 그런 과정들을 들어보시라고 추천해드리고요. 하늘의 기운과 땅의 기운은 돈을 안 내도 되잖아요. 제가 언제 어디서든지 마음껏 끌어다 쓸 수 있는 그런 기운들을 제 몸 안에 회로를 통해서 기를 돌려서 제 안에 또 담아낸다라는 거 굉장히 그 건강에도 도움이 많이 되고요. 그리고 특히나 그 어떤 정신 건강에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꼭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을 에너지 오르가즘 향연으로 초대합니다.